냉장고 속의 기적. 세포 활성화 식품 보존장치 하이후레쉬. 하이후레쉬는 우리가 먹는 모든 식품의 신선도를 획기적으로 유지하여주고 식품이 가진 고유의 맛을 회복, 향상시켜줌으로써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세계 최초 상용화하여 출시된 식품 보존장치입니다. 하이후레쉬만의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십시오. 하이후레쉬는 모든 식품 속에 깨져가는 수분세포를 육각형 세포로 복원 및 분열시켜 체내 흡수를 촉진시켜줍니다. 고기류에 있던 포화지방이 감소되고 불포화지방을 약 칠 퍼센트 이상 증가시켜 비만과 성인병 예방에 크게 도움을 줍니다. 지방을 수용성으로 변환시켜 체내 축적 예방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으며 물에 잘 분해되어 세제를 쓰지 않고도 세척이 잘 됩니다. 계란의 콜레스테롤 성분을 약 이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 고지혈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냉장 처리된 식품을 냉동시켜도 수분 팽창이 억제되어 식품 고유의 맛과 성분을 유지하여 줍니다. 냉장고 안의 모든 식품이 부패 단계에서 발효 단계로 전환되어 식중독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가정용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에 하이후레쉬 에이치비 천백, 에이치비 천백 플러스, 대용량인 업소용 냉장에는 하이후레쉬 에이치비 천이백. 하이후레쉬는 누구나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하이후레쉬만의 놀라운 기술력. 하이후레쉬는 엘에스티 기술을 적용하여 식품의 보관 상태에 따라 오각, 사각 등으로 깨어지기 쉬운 수분세포를 육각 수분세포로 복원시켜주며 복원된 육각 수분세포는 아주 작게 분열되어 흡수가 용이해지고 육각세포가 오래 유지됩니다. 또한 하이후레쉬는 우리 몸에 공급되는 육각수분세포의 비율을 높여주고 세포 조직 사이에 쌓여있는 중금속과 노폐물을 배출시켜 우리 몸의 각 기능을 회복시켜주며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해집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하이후레쉬의 다양하고 유익한 결과를 체험하십시오. 고기가 가진 잡냄새를 제거하고 고유의 맛을 살려주며 불판, 그릇이 맹물로도 세척이 잘 됩니다.
오리고기, 닭고기, 백숙 요리 시에도 물만 넣고 끓여도 잡냄새가 일체 나지 않고 최상의 맛을 내줍니다. 계란을 넣으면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으며 콜레스테롤 성분이 감소됩니다. 각종 야채 보관 시에도 신선도가 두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유지됩니다. 과일 보관 시에도 맛의 향상, 갈변, 부패 지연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주류의 맛이 부드러워지며 주량껏 마셔도 두통, 속쓰림이 거의 없습니다. 간장, 올리고당, 주스류 등 고유의 맛을 회복시켜줍니다. 각종 건강식품을 냉장고 보관하여 먹을 시 흡수율이 촉진되어 건강유지, 회복에 탁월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또한 화장품의 기능이 향상되고 세수비누, 세탁비누도 냉장고 보관 후 사용 시 세안 및 세척 기능이 향상됩니다. 하이후레쉬만의 특별한 사용 효과를 경험하십시오. 한빛 이엠비의 하이후레쉬는 한국 특허 출원, 피씨티 국제특허 출원, 한국식품연구원, 농약식품안전연구원 등으로부터 검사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의 건강이 결정됩니다. 하이후레쉬만의 건강 유지에 특별한 사용 효과가 우리의 건강과 온 가족의 건강을 확실하게 지켜줄 파수꾼이 될 것입니다.